우리 아람이 뭐 하고 싶어서 나왔어? 쉬할 거야? 아침에 고기 먹었지? 양배추도 먹었지? 아람아, 또 뭐 줘야 돼? 바나나 줘야 돼? 좀 이따가 먹으면 안 될까? 돼지는 어딨어, 돼지? <laughs> 엄마 말 알아들어? 산책도 갔다 왔지. 양말 어딨어? 아람아, 아침에 뭐 먹었어, 우리 아람이? 사료도 먹고, 고기도 먹고, 양배추도 먹고, 영양제도 먹고, 바나나 아직 안 먹었네? 일단 가서 쉬부터 하세요. 쉬? 쉬할 거잖아. 쉬 안 해? 왜 그러고 있지, 우리 누렁이? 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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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. 기분이 좋아졌어? 산책 갔다 와서 기분이 좋아졌어? 쉬해. 쉬하러 나온 거 아니야? 아니야? 왜 나왔어? 들어갈까? 다시 들어갈까? 왜 또 앉았어? 그냥 바람 쐬러 나온 거야? 엄마 말 열심히 들으려고 나왔어? 우리 아람이 뭐 하고 싶지? 아람이 뭐 하고 싶어? 뭐 먹고 싶어? 대답해야지. 대답.